자, 구원으로 인도하는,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다. 우리 몸에 매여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자, 그만하고. 자, 그만하고. 그만하면 됐고, 자, 우리 성경 보겠어요. 성경 10장, 마태복음 10장 38절 이하로. 마태복음 10장 38절 이하로. 헌금에 누가 이런 헌금 안 해도 되고, 헌금 하는 거 모아놨다가
주님 앞에 드리는 거야. 주님 앞에.
조용히 해, 조용히. 어우, 이 헌금을 이렇게 많이 하면 어떻게 돼? 헌금 안 해도 되고, 헌금 안 해도 되고, 우리 스승님 저기 자동차를 사야 돼. 스승님 모아놨다가 스승님 자동차로 사야 되는데 헌금 안 해도 돼요. 헌금 안 해도 되고.
몇 장, 몇 절?
헌금, 교회가 빈약하고 돈이 없으면 헌금을 하라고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마태복음 10장 <clears throat> 38절 이하로. 예수 이름 높이세 영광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예수 이름을 입고 난 자
성악가 하셔도 좋겠네. 성악가 엘토, 응? 성악가 하셔도 좋.
바리톤. 자, 여기에서 38절 이하로 31장. 자, 같이 읽겠어요. 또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자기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잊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자, 이 42절에 보면은 누구든지 제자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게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 이 말씀하고 또 이런 말씀이 있죠. 무슨 말이 있어요? 너희들 머리털 하나라도 다 세신다, 이런 말씀이 있죠. 그 말씀하고 자 같은 이렇게 보면은 그러니까 주께서는 인생을 어떻게 되냐면 다 헤아리신다. 그냥 다 알고 있다. 인생의 그 내용 자체를 그냥 속속하게 꿰뚫는다. 속속하게 그냥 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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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에 뭐 비디오에 그냥 다 기록된다. 뭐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의 내용, 인생의 내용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다 기록된다. 그래서 누구든지 제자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그 사람이, 그러니까 죄 더러운 죄 하나하나라도 다 세밀하게 기록하신다. 선한 행위가 그냥 하나하나 다 기록된다. 그런 말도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해요. 그러니까 머리털 하나라도 다 세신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시리온에 팔리는 게 아니냐. 너희들 머리털이라도 다 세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래 그러면서 주께서는 두려워 말라 그러면서 어떻게 몸과 영혼을 지옥불에 던지는 자를 두려워하라. 지옥에 던지는 자를 두려워하라. 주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뭐 영혼이 있고 몸이 있고 그래요. 그걸 지옥에 던지는 자가 누군가 이면 누군가. 그분이 바로 예수다. 전능하신 주시다. 그렇게. 그런데 마귀는 어떻게 마귀는 던지지를 못한다. 마귀는. 응? 심판자가 던진다. 마귀는 심판자가 아니다. 그 말씀이지요. 성경에 보면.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38절에. 자, 우리 스승님하고 저하고 이제 우리 안주인하고 이렇게 말씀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요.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그랬어요. 그럼 자기 십자가가 뭐요? 그럼 자기 십자가. 응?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그래. 나 이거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이거. 아, 이게 무슨 뜻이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한다. 그럼 십자가를 지는 사람을 어떤 사람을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선생님 한번 말씀해 보실래요? 여기 38절에 보니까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성경 보고 있습니까?
예, 지금 보고 있어요. 38절 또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나 잘 모르겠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우리 집 안주인도 어떻게 저기 알 수가 있겠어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좇는다, 주를 따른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38절에 And he who does not take his cross and follow after me is not worthy of me 그랬거든요. Follow 따르다, 좇다, 따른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좇는다. 그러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지 않는 자는 예수께서 거부한다. 몸과 영혼을 지옥불에 던져버린다. 또 그렇게도
그 고난을 넘어서 죽음까지도 다 죽음까지도 각오해야 함을 의미한다는 말씀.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게요.
예, 고난을 넘어서 죽음까지라도 자기 죽음까지라도 각오해야 함을 의미한다는 말씀.
죽음까지라도 각오해야 된다. 죽음까지라도 각오했는데 그 각오해야 된다고 하는, 그러면은 그 최바울이라는 놈이 있잖아요. 인터콥에 그 끔찍한 놈이 목숨 바쳐 불어. 선교의 반열에 서. 선교의 반열에 서는 건 가문의 영광이야. 아, 그러면 그놈이 선동하는 말이 합당하겠네. 사람이 죽고 사는 게 참 살고 생명을 유지한다는 게 그렇게 소중해요. 그래서 병원에서 어떻게 생명 유지하려고 그 뭐야 산소통도 끼고 끝까지 살라고 그러잖아요. 나 살아야 되겠어. 병원에 가면 그러지. 나 죽을래 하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
맞아요. 저도 병원에서 응? 아무 말도 못하고 밥도 아무 한 달씩 굶고 그래도 누워서는 나 살아야 돼. 내가 죽어도 내가 살아야지 돼. 내가 살아서 나가야지 된다고 하나님. 네.
그런데 그러면은 예수 믿었어. 아, 나 이제 예수 믿으니 죽으면 돼. 그 말은 어떻게 돼?
내가 살아야 내가 이겨야지. 내가 이 마귀 사탄을 이겨야지. 내가 승리는 하나님의 승리. 내가 내 승리는
근데 어떻게 되느냐면 우리가 어렸을 때 이래 보면 길거리에 아주 두 다리 잘리고 한 사람들이 앵벌이라고 해가지고 이 저기 뭐야 이거 저 껌 팔고 다니는 걸 우리 수십 년 전에 봤잖아요.
네.
서울역 뭐 수원역 앞에서고.
옛날에는 그냥 그 나병 환자를 보고
그러면은 어떻게 나병 환자들도 있고 그래. 그러면은 아유 저렇게 살 바에야 코가 문드러지고 얼굴이 이렇게 되고 손가락이 없어지고 뭐 어떻게 차라리 저 죽는 게 낫지 아니냐 할까?
<laughs> 맞아요. 얼굴에 핵 망치고
그럼 죽음을 각오해야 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러면은 저기 뭐야 무슬림 애들이 그렇잖아. 그렇게 말을 하잖아. 야! 폭탄 들고 빵 터트려. 너 죽고 그냥 다 죽여버려. 그러면은 천국에 가면 예쁜 여자들이 너를 영접하하. 아니 그게 맞잖아. 그러면 죽음을 각오해야 된다 그러면은.
그 고난을 넘어서 죽을까지.
근데 예수께서는 그럼 뭐라 그랬어? 야, 로마 병정이 외국 군대가 둘러싸면 도망가라. 그리고 너희들 기도할 때 말이야, 그 겨울이나 안식일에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랬어요. 그건 또 뭐야 그러면은, 아이 그러면은 야 우리 예수 믿었다, 야 해방이다, 자유다, 로마군이 쳐들어왔어, <laughs> 죽여 죽여 나 죽여. 예수께서 그랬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존재한다 합당치 아니하지. 그러니까 십자가를 지고 있어. 나는 십자가에서 죽을 거야. 그 말이나 그러면은 그럼 누가 그래? 저기 뭐야 선교하다가 뒤지면은 뭐라 그래? 예, 가문의 영광이라고 선동해서 그 최바울이란 인터콥의 노무 새끼가 그렇게 증거했어. 저랬어. 그래서 그냥 뭐 땅 밟기니 뭐 저희 가가지고 아프가니스탄에 가가지고 그냥 빵총으로 맞아가지고 젊은 사람 두 사람 죽여버리고 뉴욕 타임즈의 그 당시에 지금으로부터 그 노무현 대통령이 기가 막힌 내용이야. 여자들은 다 그냥 어떻게 됐어? 처참하게 이제 그 영종도들의 머리를 나르게 이렇게 하고 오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저랬지? 2천만 불을 지불하고 여자들 그가 부대 형찬만 2천만 불을 갖다가 어디에다가 무슬림 애들한테 지불하고 그 간호사 이 애들 단기 선교라 그래. 야 선교 아프가니스탄 선교 단기. 그런데 뉴욕 타임즈를 보면은 치욕의 치욕의 사건이야 그게. 2천만 불에다가 부대 비용은 얼마나 들어갔겠어? 항공기 비용 뭐 저쪽 북한에서 어떤 뭐 정보원이 접속해가지고 걔들하고 접속해가지고 그 간호사들 그 인터콥에서 선동한 그 여자들하고 뭐 부목사인가 뭐 전도사인가 그 남자들은 총으로 쏴 죽여버렸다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 선교사라고 또 뭐 그러면 선교의 반열에 이거 죽으러 가자!
그렇게 선동이 되겠네. 근데 이 멍청 인간은 그렇게 멍청해. 김정일이가 김일성이가 위대한 수령을 위해서 죽어라 그러면 뭐 폭탄 들고 죽는다면서 그렇게 쇠뇌하고 훈련돼 놓으면 그렇게 죽어 인생은. 인간은 똑똑하다고 그래도 멍청하고 멍청한 게 인간이야. 목사란 놈의 새끼가 공간 야 이제 누가 헌금을 냈어. 아하, 11조 헌금 누구 11조 헌금 냈네요. 이 사람에게 복을 많이 주시옵소서. <laughs> 그러면 또 어떤 놈은 그래. 목사란 새끼가 아, 이런 사람은 뭐라 그래? 헌금도 잘해요. 어떤 놈의 새끼는 또 어떻게 방송에다 대고 하나님 앞에 제일 좋은 거 바쳐라. 그런 말에 간단하게 어때 세뇌돼 가지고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간단한 말에도 세뇌돼 가지고 그냥 뒤지고 바치고 어휴 조용기가 처먹어도 무진장하게 처먹고 또 처먹었지.
<laughs> 저 목사 주장님 그래. 돈이 무슨 돈이 8천억을 조용기 목사가 8천억을 뭐 재산이
처먹어도 무지무지하게 처먹었소이다. 자, 우리가 그래서 예수께서는 뭐라 그랬냐면은 뭐라고 말씀했냐면 너희들은 스스로 조심하라. 스스로 조심하라. 예수의 주위 제자들 12 제자들한테 스스로 조심하라 그랬어요. 준다고 다 처먹는 게 아니라 이 말이요. 그런 줄 알아? 이 목사라고 하는 이 잡새끼들아, 목사라고 하는 무당년들아. 그러면 여기에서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 자기 십자가를 진다. 이 무슨 말이요? 난 모르겠단 게 모르겠소이다. 우리 스승님이나 우리 안주인께서 한번 말씀해봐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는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그리고 십자가를 안 지면은 합당하지 않다 그러면 어떻게 돼? 어떻게 지옥 불에 그 뭐야? 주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예수께서 내 친구 예수가. 예.
그 예수님을 따르려면 그 모든 고난과 환난을 고통도 지금까지 넘어서서 지금까지라도.
그러면 환난과 고통이 어떤 수준이어야만 돼? 어떤 수준이어야만 돼? 환난과 고통이 우리가 그렇게 말은 쉽게 하면 안 된다는 거요. 말은 쉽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이다. 그럼 내가 한번 말해. 그 저기 뭐야 이번에 임성근이라는 그 별 2개짜리 그 사단장이 있었어. 그 똥개가 하는 용산무당 똥개가 어떻게 되냐. 우리가 우리가 소대장이면은 소대원을 이끌면은 어떻게 되는 거요? 중대장이면 어떻게 돼? 중대원을 이끌 수 있는 자격이 되고, 그 다음에 대대장이면 대대원을 이끌 수 있는 자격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대대장인데 부하가 있어. 그럼 부하는 돼지고 대대장만 살고, 부하는 한 대대원이 몇 명, 중대원이 몇 명, 그럼 우리 중대로, 컴퍼니로 우리 계산을 해보자. 중대원이 150명이야. 아, 150명 중에 50명은 뒤지고 중대장은 살면은 돼? 자, 이게 임성근이라 그 저 빠꼬네라고 하는 그 똥개년이 어떻게 되느냐면은 그 밑에 있던 문고리 3인방이고 줄줄이 사탕으로 경제수석이고 전부 다 감방에 갔어. 프리즌에 들어갔단 말이야. 저 어디에 감옥에 갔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 박근혜라는 그 쌍년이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아우, 내가 지도를 잘 못해가지고 내 밑에 있는 부하들을 갖다가 감옥에 보냈습니다. 예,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못나서 내 밑에 있는 부하들이 전부 다 어때? 뭐 경제수석? 무슨 문고리 3인방? 그러고 뭐 빠꼬네하고 연결된 그놈의 새끼들 뭐 정 무슨 뭐 전부 다들 감옥에 들어갔어. 그럼 누구 잘못이요? 그러면은 만약에 우리가 비교해가지고 생각을 해봐. 아버지가 있는데 자식이 한 서너 명 돼. 근데 자식이 범죄를 했어. 그러면 자식 너는 감옥에 들어가. 응. 고생하고 나와. 하하, 그래, 인생은 그런 거야, 그런 거야. 그러면은 아버지가 막, 왜 죄를 지었어? 왜 죄를 지었어? 차라리 내가 들어가고 내가 죄를, 나는 인생 그만큼 살았으니까 내가 대신 감옥에 들어가, 너는 나와서 자유롭게 살아. 그게 아버지요. 누구 그럼 누구요? 도대체 누구요? 예수께서는 그랬어. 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러고 요한 1서 2장에는 뭐라고, 2장 이전에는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그랬어. 예수께서 온 세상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거야. 그러면은 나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느냐면요. 임성근 요즘에 그 용산 무당 똥개 윤석열이라는 대통령의 똥개 새끼가 있어.
최해병이 죽었어. 임무를 하다. 그러면 내용을 전부 다 본 그 임성근이란 사단장 이 새끼가 자기를 갖다가 과시하기 위해서 뭐야 빨간 옷 입고 에? 작게 뭐 물에 들어가라. 장화를 신었는데요. 이 새끼들아 들어가 이 새끼들아. 죽으라면 죽는 게 해병 아니야 이 새끼들아. 그래 명령해가 최해병이 꼴까닥하고 뒤졌어. 아유 그러면 생각을 해. 사단장이 명령해가 죽었으면 최해병은 뒤지어도 되고 사단장은 살아야 되겠네. 이거는 뭐야 잘못됐잖아. 그러면 저기 윤석열이란 용산무당 똥개 새끼가 봤어. 그러면 이 내용이 사단장은 살고 해병은 죽으란 말이네. 새끼는 돼지고 아버지는 살리라는 말이네. 그 내용이잖아. 그러면 임성근이란 이 새끼는 거짓말도 해. 사단장이란 새끼가 자기가 살기 위해서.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볼게요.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아, 생각을 해봐. 네, 그러제, 부하를 살리고 내가 죽어야지 지휘관이 먼저 총 맞아 뒤져야 그게 뭐야? 군대라는 거야. 알겠음도? 근데 윤석열이나 무당 똥개 새끼는 그 뭐야 임성근이란 사단장을 갖다가 대령이 박정훈 대령이 정확하게 사건 내용을 올렸는데도 그걸 무시하고 어떻게 됐어? 사단장을 살리 임성근이 뭐 항명죄로 도로 어떻게 직무 정지에다가 외톨이로 그냥 저기 뭐야 분리를 시킨 거야. 왕따를 시켜가지고 출근해도 어떻게 되냐면 저 외로운 곳에 가서 혼자 가만히 앉아 있으라고 직위 해제를 시켜버린 거야. 그러면 내가 대통령이었다 그러면 이 새끼 봐라. 임성근이 이 새끼가 지가 살자고 박정훈 대령을 죽이자는 거네. 야, 임성근이 이거 저 이등병으로 강등시켜가지고 감옥에 보내가지고 이 처천에 내가 만약 대통령이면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그리고 대통령으로서 우리 국가에 대해 임성근이란 사단장이란 놈은 없어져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이게 질서가 아니겠습니까? 어? 아니 세상에 새끼가 무슨 범죄를 전 자식이 부모가 자기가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교육 잘못시켜서 이렇게 됐습니다. 뭐 바로 이 소리 아니야. 예수께서 뭐 왜 죽으셨어? 그럼 세상 죄를 위하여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요한복음 1장 29절에는 어떻게 되느냐면은 봐 제대로 봐 이 똥개 새끼들아. 1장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 죄를 지고 그리고 요한 1서 아, 제대로 봐 성경을. 요한 1서 어디야? 2장 2절에는 예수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 온 세상 죄를 위하심이라 그랬어. 생각해 박근혜라는 그 쌍년이 그 밑에 있는 부하들 전부 다 감옥에 보냈어. 그리고 결국에는 2년도 감옥에 들어가고 어떻게 대통령 직위 박탈을 당했어. 그 나라의 창피에다가 세계 역사의 창피라는 거야. 어? 그런 줄 알아. 그런데 지금 뭐 박근혜 박근혜 <laughs> 이러고 등장하는 이 비참한 한국의 현실이에요. 우리가 일반 상식으로 봐도 예수는 세상 죄를 위해서 죽으셨어. 그러면은 중대장이면 영화 애니미 라인에도 그 나오는 영화 중대장인데 끝까지 자기가 선봉에 안 서. 연대장이 어떻게 돼? 공격하니까 부하들 내보내 다 희생시키고 자기는 끝까지 살. 그게 실화요. 그게 애니미 라인이라는 그 중대장이 끝까지 살았어. 부하는 다 죽고. 지금 예수께서 한 소리니 이 소리 옳지 아니하겠음둥 동문애들아, 이 목사라는 이 똥개 새끼들아, 목사라는 이 무당년들아. 봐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내게 앞에 이 목사 새끼들이 어떻게 말을 하냐면은 주사파 척결, 공산주의 척결, 뭐야, 뭐라 그래? 게이 척결 그래. 한국에 주사파가 있어? 공산주의가 세계에 지금 존재해? 없어 이 새끼들아, 이 목사 새끼야. 공산주의는 이 새끼들아 다 끝났어. 미국이 잘 발달된 공산주의라는 거야, 이 똥개 목사 새끼야. 그 다음에 게이 척결, 뭐 LGBTQ, 레즈비언, G는 게이, B는 bisexual, T는 트랜스젠더, Q는 퀴어라는 거야. 그 불쌍한 사람들이요. 근데 이 목사 새끼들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목사, 게이는 성경에 철저하게 어떻게 더러운 죄, 지독한 죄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목사 새끼야 어디에 기록되어 있어? 이 똥개 이 잡새끼들아. 이 목사 새끼들이 아이 웃겨. 자기를 갖다가 치장하기 위해서 약자를 갖다가 공격해가지고 자기의 위치를 공고히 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지식이 덜한 이 인간들은 아, 우리 목사님은 게이를 부정하고 공산주의를 척결하고 주사파를 척결하고 목사님은 애국자네?
교회당이 이 새끼들아가, 이 쌍년들아, 목사라는 이 새끼들아, 개새끼들아, 교회당이 애국하는 곳이나 이 똥개 새끼들아. 교회는 성경 말씀 전하고 이거 예수 말씀한 거, 성경 말씀을 순수하게 증거하는 곳이야. 이 아유, 전광훈이란 놈의 새끼를 향하여 어떻게 뭐 애국 목사래, 애국 목사. <laughs> 지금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고. 각기 각기 바울 같은 경우에는 바울의 할 일이 있고 바울이 그랬어요. 베드로는 유대인의 사도요. 뭐라 그랬어요? 나는 이방인의 사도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태어난 모습 그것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생김새가 이런 모습 저런 모습이 있듯이 각기 일하는 게 달라 달라 달라. 다른 곳에서 너의 최선을 다하고 섬기라는 거요. 우리가 공무원이라 그러면 뭐냐 그러면 국가의 녹을 먹고 살고 세금 낸 걸로 이놈들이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헌신을 하고 섬겨야 되는 거예요. 섬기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섬겼잖아. 이 목사라는 똥개 새끼들아. 이 목사 새끼들이, 목사라는 년들이 무당년, 무당 목사 이 새끼들이. 여기에 성경 말씀은 저리 가라. 이상한 거 꺼내가지고 자기를 뽐내. 드레스 입고 나와가지고 <laughs> 십자가 스톨 딱 걸치고 손을 올리고 네, 기도하겠습니다. 축복 하나님께서 이 예배에 참석한 인생들에게 하나님 만복을 내려주시옵소서라고 개지랄 지랄 지랄 하는 거예요. 아야, 이게 이제 종교화됐다는 거예요. 예수께서는 이 땅에 오신 게 종교를 한 번, 단 한 번도 주장하지 않았어. 이 똥개 새끼들아. 예. 이 목사라는 무당년 무당 새끼들아. 예수 믿는 거는 종교가 아니야, 이 새끼들아. 이 쌍년들아. 사람이 근데 예수를 안 믿으면 뒤져, 골로 가. 반드시 믿어야 돼. 이 성경은 뭐냐면 종교를 위해서 기록된 게 아니야. 성경은 뭐라 그래서 몇몇을 구원코자 함이라 그랬어요. 이 똥개, 이 무당년들 무당 새끼들아. 이 무당년들 무당 새끼들의 특징은 뭐냐면 친절해. 너무너무 사근사근하고 너무너무 친절하고 너무 친절하고 사근사근하면은 뭐 요즘에 다단계들이 너무너무 사근사근 너무너무 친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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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친절. <laughs> 뭐냐면은 얘들의 특징이 뭐냐면 여기 성경에 나와 거짓된 겸손과 거짓된 겸손과 알아, 이 새끼들아. 목사란 새끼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목사예요. 전화를 하면 어떻게 되면 이 새끼들은 뭐냐. 예, 백목사입니다. 이목사입니다. 김목사님입니다. 이 똥개 새끼들 웃겨 이 새끼들아. 목사가 아니고 협력자, 돕는 자, 인도자. 이걸로 번역이 되는 거야. 이 똥개 새끼들아. shepherd는 이 새끼들 웃겨. 스승자, 스승자 뭐야? 스승사자를 목사 칠목에다 스승사자 붙여놓으니까 목사면 무조건 스승인 줄 아는가 봐. 섬기라 그랬잖아요. 예수께서 하나님이신데 이 하늘 영광과 이 땅에 가서 그 베드로라고 하는 그 아이를 뭐 발을 씻겨 주셨지 않느냐 이 똥개들아. 그러니 목사라고 하는 것은 섬기라, 협력자, 섬기는 자, 인도자, 에? 그렇게 번역이 되어야 되는데 잘못 번역되었다. 이 똥개, 이 잡개, 이 목사라는 똥개 잡년의 잡새끼들을.